이런 건 높은 트림 가야 돼요. 얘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 차량에도 베이지 컬러를 선택할 수 있게 해놨어요. 그랜저 르블랑이 아마 그런 차량이지 않을까 싶어요. 안녕하세요, 가니가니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전시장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이 있습니다. 막 따끈따끈하게 어제 전시된 차량이에요. 실내가 이렇게 뿌샤시한 이 차량 함께 보실까요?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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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세요. 뿅! 자, 이번에 새로 나온 그랜저는 르 블랑이라는 등급이 추가가 되었어요. 얘는 기존의 캘리그라피처럼 호화 사양이 아니고 사실은 이제 가성비 사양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외관에서는 이렇게 변한 건 없어요. 기존처럼 범퍼 하단부도 이제 크롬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LED 라이트라든가 LED 주간주행등, 그리고 LED 시그널까지는 동일합니다. 앞모습 변한 거 없습니다. 사실은 동일해요. 휠은 르 블랑 등급에는 18인치의 알루미늄 휠이 적용이 되고 있고요. 뒷모습으로 넘어가게 돼도 그대로예요. 뭐 캘리그라피처럼 twin tip 머플러가 적용이 됐다라든가 사틴 크롬으로 마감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기존하고 외관상 변한 건 없다. 그럼 실내로 한번 탑승해 볼게요. 와, 우선은 실내. 와, 실내 컬러감이 화사해요. 베이지 컬러. 보통 이제 부담스러워서 많이 <laughs> 선택은 안 하시긴 하는데, 보통 이제 베이지 컬러들은 고급 차량이라든가 최상위 트림에 배치를 해놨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 차량에도 베이지 컬러를 선택할 수 있게 해놨어요. 물론 블랙도 가능합니다. 자, 여기 도어 트림 보시면은 모두 원터치로 up down이 되는 윈도우가 적용이 되고 있어요. 한 번에 이렇게 다 열리고요. 뒷유리도 이렇게 차음 글라스가 돼 있어요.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 두 장으로 접합이 된 차음 글라스가 적용이 되고 있고, 앞유리도 당연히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는 아무래도 정숙성이 굉장히 좋죠. 자, 실내 탑승했습니다. 도어 트림들이 이런 데가 이제 막 가죽 마감이 되고 퀼팅이 들어가고 그렇게 고급 사양은 아니에요. 르 블랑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가성비 사양 3,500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 옵션이 풍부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말랑말랑 말랑말랑. 여기가 좀 가죽으로 됐으면 좋겠다 싶으면은 캘리그라피 구입하시면 돼요. 가격이 한 600만 원 정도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르 블랑 등급에서는 12.3인치 LCD 클러스터가 기본 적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당연히 들어가 있겠죠. 기존 그랜저 구매 고객님들이 가장 많이 선호했던 옵션들만 묶어놨기 때문에 이 정도로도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뭔가 크게 막 변화됐다라는 건 없어요. 실내 색상 말고는. 대신 옵션이 많아졌습니다. 자, 첫 번째 smart cruise control이 기본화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현대 스마트 센스라고 하는 안전사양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그 전에 현대 스마트 센스 무조건 넣으세요라고 추천해드렸던 그 안전 옵션들이 기본이에요. 공조기 쪽 보시면은 냉난방 통풍 시트가 운전석, 보조석 두 군데 모두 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ambient mood lamp 기본화, 그 다음에 터치 타입 공조기 적용되고 있고, 시트의 소재는 가죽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후진을 놓게 되면 짜잔, surround view가 기본입니다. 자, surround view는 앞, 옆에, 뒤에까지 모두 카메라 4개를 조합해 가지고 위에서 본 것처럼 알려주는 기능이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당연할 거고, 그 다음에 전진하게 되면 전방 카메라도 이렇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surround view가 적용이 됐다는 건 뭐다? 보시면은 Side view monitor도 적용이 된 거예요. 깜빡이를 켜게 되면은 깜빡이 킨 쪽을 계기판에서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회전할 땐 당연히 오른쪽일 거고요. 물론 최상위 트림이 아니기 때문에 운전석에서 봤을 때 이렇게 메모리 시트라든가 전자식 조절, 스티어링 휠, 그리고 보조석의 walk-in 스위치 이런 건 없습니다. 이런 건 높은 트림 가야 돼요. 실내는 LED room lamp가 모두 적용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한번 뒤로 가볼게요. 아참, 그리고 여기 도어에 courtesy lamp 모두 다 되어 있고 요거 조금 아쉽더라고요. 자, lumbar support가 앞뒤로만 움직입니다. 척추 받침대가 앞뒤로 움직이고 위아래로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 뒷자리에 탑승했더니 뒷자리에서도 화사해요. 기존에는 이제 브라운 컬러가 좀 압도적으로 많았는데 저 같은 경우 이제 브라운 컬러, 그 다음에 블랙이 좀 많았는데 이제는 베이지 컬러도 많이들 선택하실 것 같아요. 제 원래 포지션대로 세팅을 해놓고 뒷자리에 오니까 굉장히 넉넉한 legroom이 나오고 있고요. 실제로 그랜저가 제네시스 GV80보다 legroom이 훨씬 큽니다. 제네시스라고 하면은 기존의 대형차를 많이 떠올리시는데 제네시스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사실. 뒷자리 소재 모두 가죽 시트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뒷자리 이렇게 열선 시트까지는 적용이 되고 있고 통풍은 당연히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커튼 이런 거 없네요. 수동 커튼, 그리고 뒷유리 전동 커튼 이런 거 없어요. 딱 가성비 사양입니다. 팔걸이 내려보면 수납함과 충전 젠더, 그리고 컵홀더 있고요. 자, 마지막 포인트는 전동 트렁크. 요즘 전동 트렁크 많이들 쓰시니까 그렇게 특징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네요. 아무튼 이 등급에는 이렇게 편의사항이 들어가 있다는 거. 자, 어떻게 잘 보셨나요? 르 블랑이라는 뜻이 미국에 있는 어떤 지명이기도 하고요. 프랑스어로는 흰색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밝은 색깔 시트로도 선택할 수 있다, 뭐 이런 뜻 같아요. 기존에 낮은 트림의 그랜저를 구입하셨던 분들이 요것저것 옵션 넣으면은 가격이 막 올라가요. 그런데 이번에는 그런 선호도 옵션들을 막 묶어서 가격을 살짝 낮췄습니다. 물론 그랜저가 어느 정도 팔릴 만큼 팔려가지고 현대에서도 이렇게 가성비 모델이 나오는 것 같아요. 항상 그래요. 모든 차량들은 판매량이 좀 되잖아요. 어느 정도 많이 팔렸다 싶으면은 그때 이제 가성비 모델이 꼭 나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랜저 르블랑이 아마 그런 차량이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제가 그랜저를 산다라고 해도 이 르 블랑 차량을 구입을 해서 실내는 이제 베이지 이렇게 하고 싶어요. 물론 베이지는 관리를 좀 하셔야 돼요. 그럼 오늘 영상 도움됐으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